안 돼, 너 밖으로 나가야 돼. 안에 있으면 내가 안에 있는 사람들 한 번만 맞추기 때문에 너까지 맞추면 위험해.
5초 전 메인탱 리젠에 쾌속마 성전 키고 에어로가
아니야, 나 밖으로 빠져나가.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 흑마 그 자체니까.
에어로 심판 스톤자 4번 케알가 스톤자 1번 메디카라 대사면 나이트 축복 3스텝 위치로 이동하며 에어로가 에어로 스톤자 5번 후에 에어로 넣으며 중앙 이동 케알가 메디카라 자각몽 돌리고 성소 설치 에어로가
아, 기총 날라갔다.
에어로 메인탱 리젠에 행방불명의 케알가 혹시 만피 안 된 사람이 있다면 테트라 던져주세요. 공격하다가 대천사 디버프 2초로 바뀐 거 보고 0.3초 정도 기다렸다가 메디카 심판 메인탱 부탱 케알라 한 번씩 하고
알게요.
거리 유지하며 에어로가 실바람 에어로 바로 중앙 들어가서 케알가 3번 두 번째 대천사는 자에 키고 디버프 2초로 바뀐 거 보고 메디카 신속마 메디카
저랑 동블리.
가봐야 도장님.
네.
딜러가 해골 다 박으면 대사면 에어로가 에어로 넣고 메디카라
마나이를 드렸어요.
멘탱 리제네리필 성전 키고 딜딜딜 이때 프라임 시작 전에 메인탱 피가
뭐 벌써 3렙이야.
빠르게?
3분의 2 이상이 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세요.
알겠어요.
오른쪽. 2시 좋네요.
스라임 피하며 메인탱 리제네리필 피가 없다면 메인탱 테트라도 줍니다.
2시였다가 4시로 내려가면 딱이겠네.
팡파가 아프게 들어올 수도 있으니 파괴의 날개에
나이스. 어리.
네, 아무도 안 맞은 것 같죠?
맞춰 케알하고 리제네.
나이스.
부탱이 돌아오면 심판 바로 써주고 쾌속 키고 딜딜딜 딜딜딜 타임에도 되도록이면 메인탱의 체력이 3분의 2 이상은 되도록 간간히 케알 넣어주세요.
백만이 미순이에요. 한 번만 신경 써줘.
알테마에 맞춰 메디카라 넣고 성소 설치.
뒤에가 섞여있네.
과거 미래 처리합니다.
미래에 넘어가야 되네요.
자각몽은 쿨마다 바로바로 써주세요.
백만이 미순인데 네가 제일 잘해.
아, 나 흑마라고 얘기한 줄 알았어. 생범.
종말의 포옹에 거축 넣어주시고 감싸기 나이트에게 축복 넣습니다.
알테마에 맞춰 메인탱 힐, 리젠에 중앙 와서 도트 정도만 넣어주고 자에 키고 메디카
일전 넣어놨고.
행방불명에 탱자쯤에 메디카라 넣고 대사면 터뜨리고 원딜 둘에게 리젠에 요성맹모 장판 먼저 처리하며 연골 외우세요.
들어오시고 안까지.
미래아를 과거미, 미래아를 과거미.
하나, 둘, 셋,
천사가 찍고 나서 바로 위치 잡은 다음에 마음속으로 2초 세고 장판 밟으러 갑니다.
넷, 다섯.
첫 장판에서 메인탱 리젠에 두 번째 장판에서 에어로가 실바람 쓰고 다가가서 심판의 빛 캐스팅 끝나자마자 케알가 메디카라 쓰고 3스타 위치로 미리 이동합니다.
조금 밖에 있어요.
네.
중앙 이동하며 메인탱 리젠에 심판 넣고 파괴의 날개 피하면서 중앙에 성소 깔아줍니다.
오른쪽.
성소 있으니 알테마는 힐하지 말고 성전 키고 딜딜딜. 대신 메인탱 피 봐주면서 리젠에 한번 리필합니다. 자각몽은 바로바로 돌려주세요.
아래쪽.
미래 과거 처리하고
미래네요. 넘어가야 돼요.
쾌속 막히고 교대한 메인탱 축복.
넘어가고. 흑만 다시 넘어가고. 파괴 날개.
이후는 천하무적임으로 공격하다가 심판 끌어면 바로 써서 전체피만 채워주세요.
홍보.
하이퍼 드라이브까지 끝나면 다시 전사 메인탱한테 리젠에 이때 알테마는 케알가 행방불명 전에 메인탱 피 까이는 거 케알 해주시고 리젠에 리필도 해주시고 행방불명은 자에 키고 탱자에 메디카라 쓰고 부탱도 리젠에 넣어줍니다.
넉백 타임. 정신교환 넣었어요. 만화이동 드렸고요.
졸 생기고 알테마 캐스팅 반 정도 오면 견고 막히고 캐스팅바 R, 짤 메디카.
넉백.
탱커 중에 피가 없는 탱이 있다면 KR, 둘 더 없다면 하나는 KR 나머지는 테트라. 여기서는 본인 자리로 이동하면서 탱 둘에게 리젠에 리필.
딜러 중앙.
기믹 처리가 끝나면 중앙에서 실바람 케알가 심판.
이렇게
혹시 피가 안 찬 사람이 있다면 개인 힐로 채워줍니다. 대천사는 2초 된 거 보고 0.3초 기다렸다가 메디카 신속마 메디카 대서면
아, 이동할게요.
딜러 장판 옆에 서서 탱커 중 피 없는 쪽에 케알이랑 축복.
거리.
파괴의 날개 끝나면 바로 중앙으로 이동해서 케알가
정된. 그 다음 십자예요. 십자 생각하세요. 십자.
4분의 1 장판 일단 피하고 안전지대에서 메디카라, 루시드.
왼쪽 위.
심판의 빛이 전하면 성소 깔고 메인탱 리젠에만 넣어준 뒤에 성전 키고 딜합니다.
정된. 처음만 안전하게. 왼쪽 날개.
중앙이요. 마지막이네. 터지는 쪽으로.
조심조심. 끝까지 피하면서.
괜찮아요,
거리만 조절해요. 거리만 우선.
저희 한 명 정도 괜찮아요.
메인탱 피만 챙겨주며 딜하다가 종말의 똥, 거축 리젠에 심판 쿨 돌아오면 바로 쓰고 쾌속마 키고 딜 넣어줍니다.
큰 삼각형?
네.
프라임 이동하며 메인탱 리젠에 리필.
A쪽. 과거네요. 가만히.
가만히.
돌진만 넘어가고.
하이퍼드라이브는 감석이 나이트에게 축복. 저는 이때쯤 후반 만화온 존을 위해 에테르를 마십니다.
아이고, 견제 겹쳤다.
좋아요.
여기서는 알테마 2회이므로 다일 키고 실바람 키고 힐 빡세게 넣어줍니다.
정된. 만화에도 백만장 드릴게요.
케알가 3번을 추천합니다.
알테마 2번.
동글님 노래 얼마나 남았어요?
여기부터는 아까와 비슷합니다. 무조건 안전제일로 가주세요.
네.
행방불명 전에 메인탱 피가 있는 거 케알 해주시고 리젠에 없으면 넣어주세요.
20초래 행방불명 정신교란 넣었어요.
금방이네요.
날개 들어와요.
행방불명에 맞춰 메디카라 넣어주고 메인탱, 부탱 리젠에 챙겨줍니다.
넉백 조심.
원래는 견고마 키고 알테마에 맞춰 메디카 넣어야 하지만 견고마를 안 떼서 힐이 좀 밀렸습니다.
넉백 꼭 써주시고.
이거 버티셔야 되고. 좋아요. 줄.
이동하면서 리젠에 리필, 필요한 템
딜러 외곽.
가지고,
있으면 리필해주시고 기믹 처리 끝나자마자 중앙 와서 케알가 심판.
네, 알테마.
정된만 버티면서.
피 없는 사람 있으면 케알 해주시고
이것만 안전하게.
대천사는 2초 된 거 확인하고 메디카. 신속마 메디카 대서면 장판 옆으로
박을게요.
저도 박을게요.
이동하고 탱힐 및 축복.
거리.
곧 전멸기가 나오므로 바로 성소 깔고 케알가.
이제 알테마단 십자예요. 십자 준비하세요.
네, 또 머리 잘 보시고. 아까처럼.
4분의 1 장판 피하고 안전지대에서 메디카라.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알테마는 본인 마나에 따라 메디카 혹은
아,
알테마예요. 그냥 힐링.
케알가를 넣으며 딜을 끼워 넣어주세요.
힐링을 써주세요.
빡대 넣어야 돼, 그냥.
3단 TV 조심. 원.
만화이동 5초.
마지막 알테마는 힐하지 말고 딜해주세요.
계단 썼어요.
만화이동 드렸어요.
네, 아,
4층은 빡세긴 하지만 랜덤성이 없어 힐 탁틱이 거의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익숙해지면 딜 넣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전멸기? 아, 안 죽였으면 잡아.